출애굽기 이십오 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이 내게 헌물을 가져오게 하라. 또 너희는 마음에서 즐거이 그것을 내는 모든 자로부터 나의 헌물을 취할지니라. 너희가 그들에게서 취할 헌물은 이러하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과 자주색과 주홍색 실과 고운 아마와 염소털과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과 오소리 가죽과 싯딤나무와 등잔기름과 기름 부음에 쓸 기름에 넣는 향료와 향기로운 향에 쓸 향료와 줄마노와 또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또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도록 그들이 나를 위해 성소를 만들게 하라. 또 너희는 내게 너희에 보여주는 모든 것에 따라 성막의 양식과 성막의 모든 기구의 양식대로 그것을 만들지니라. 그들은 싯딤나무로 궤를 만들되 그것의 길이가 이 규빗 반, 너비가 일 규빗 반, 높이가 일 규빗 반이 되게 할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그것을 입히되 안팎으로 그것을 입히고 그것 위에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궤를 위해 금고리 네 개를 부어 만들어 궤의 네 기퉁에 달되 그것의 이쪽에 고리 두 개, 저쪽에 고리 두 개를 달지니라. 너는 싯딤나무로 막대들을 만들어 그것들을 금으로 입히고 그 막대들을 궤의 양쪽 옆면의 고리들에 끼워 그것들로 궤를 나르게 하며 또 그 막대들을 궤의 고리들에 끼워두고 거기서 빼내지 말지니라. 너는 내가 너에게 줄 증언을 그 궤 속에 넣을지니라. 너는 순금으로 긍휼의 자리를 만들되 그것의 길이가 이 규빗 반, 너비가 일 규빗 반이 되게 할지니라. 너는 긍휼의 자리 양쪽에 금으로 그룹 두 개를 만들되 두들겨서 그것들을 만들고 한 그룹은 이쪽 끝에 다른 그룹은 저쪽 끝에 만들지니라. 너희는 긍휼의 자리 양 끝에 그것의 그룹들을 만들지니라. 그룹들은 자기 날개들을 높여 펴서 그 날개들로 긍휼의 자리를 덮을 것이요 그것들의 얼굴은 서로 마주보며 그룹들의 얼굴은 긍휼의 자리를 향할지니라. 너는 긍휼의 자리를 궤 위에 두고 내가 너에게 줄 증언을 궤 속에 넣을지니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긍휼의 자리 위 곧 증언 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너와 대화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너에게 명령으로 줄 모든 것에 관하여 대화하리라. 너는 또한 싯딤나무로 상을 만들되 그것의 길이가 이 규빗, 너비가 일 규빗, 높이가 일 규빗 반이 되게 하며 순금으로 그것을 입히고 거기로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그것에 돌아가며 손바닥 너비만한 턱을 만들고 그것의 턱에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상을 위해 금고리 네 개를 만들어 상의 네 발 위에 있는 네 기퉁이에 달되 그 고리들이 턱의 맞은편에 있어서 상을 나르는 막대들을 놓을 자리가 되게 할지니라.
또 너는 싯딤나무로 막대들을 만들고 그것들을 금으로 입히며 그것들로 상을 나르게 할지니라. 너는 그 상의 접시들과 숟가락들과 덮는 데 쓰는 덮개들과 대접들을 만들되 순금으로 그것들을 만들지니라. 너는 그 상 위에 보여주는 빵을 두되 항상 내 앞에 둘지니라. 너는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등잔대를 두들겨서 만들고 그것의 대와 가지들과 잔들과 둥근 꽃받침들과 꽃들을 같은 것으로 만들며 여섯 가지가 등잔대 옆에서 나오게 하되 등잔대의 세 가지는 이쪽에서 나오게 하고 등잔대의 세 가지는 저쪽에서 나오게 하며 한 가지에 둥근 꽃받침과 꽃이 있는 아몬드 모양의 잔 세 개가 있게 하고 다른 가지에 둥근 꽃받침과 꽃이 있는 아몬드 모양의 잔 세 개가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오는 여섯 가지에 그와 같이 할지니라. 또 등잔대에 둥근 꽃받침들과 꽃들이 있어 아몬드 모양의 잔 네 개가 있게 하며 등잔대에서 나오는 여섯 가지에 따라 같은 것으로 된 두 개의 가지 밑에 둥근 꽃받침 하나가 있게 하고 또 같은 것으로 된 두 개의 가지 밑에 둥근 꽃받침 하나가 있게 하며 또 같은 것으로 된 두 개의 가지 밑에 둥근 꽃받침 하나가 있게 할지니라. 그것들의 둥근 꽃받침들과 가지들을 같은 것으로 만들지니 곧 그것을 다 순금으로 두들겨서 하나로 만들지니라. 너는 등잔대에 등잔 일곱 개를 만들고 그들이 그것의 등잔불에 불을 붙임으로써 그것들이 그것의 맞은편으로 빛을 발하게 할지니라. 또 너는 등잔대의 부집게들과 불똥 그릇들을 순금으로 만들지니라. 그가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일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주의하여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그것들의 양식대로 그것들을 만들지니라. 출애굽기 이십육 장. 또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아마실과 청색과 자주색과 주홍색 실로 짠 열 개의 앙장으로 만들며 정교한 솜씨로 만든 그룹들을 수놓아 앙장들을 만들지니 한 앙장의 길이는 이십팔 규빗이요 한 앙장의 너비는 사 규빗이며 앙장들이 각각 한 치수를 갖게 할지니라. 또 다섯 앙장을 서로 함께 연결하고 또 다른 다섯 앙장을 서로 연결하며 그 연결한 것의 가장자리로부터 한 앙장 끝단에 청색 고리들을 만들고 둘째 것에 연결한 것에 다른 앙장 맨 끝단에도 그와 같이 할지니라. 너는 한 앙장에 고리 쉰 개를 만들고 둘째 것에 연결한 것의 앙장 끝단에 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고리들이 서로를 붙들게 할지니라.
너는 금으로 걸쇠 쉰 개를 만들고 그 걸쇠들로 앙장들을 함께 연결하여 그것이 한 성막이 되게 할지니라. 너는 염소털로 앙장들을 만들어 성막을 덮는 덮개가 되게 하고 열한 개의 앙장을 만들지니라. 한 앙장의 길이는 삼십 규빗, 한 앙장의 너비는 사 규빗으로 하고 열한 개의 앙장을 다 한 치수로 하며 너는 다섯 앙장을 서로 연결하고 또 여섯 앙장을 서로 연결하되 여섯째 앙장은 성막의 맨 앞에서 겹치게 할지니라. 너는 연결한 것의 가장 바깥쪽의 앙장 끝단에 고리 쉰 개를 만들고 둘째 것을 연결하는 앙장 끝단에 고리 쉰 개를 만들며 놋으로 걸쇠 쉰 개를 만들고 그 걸쇠들을 그 고리들에 넣어 장막을 함께 연결하여 그것이 하나가 되게 하며 장막의 앙장들에 남아있는 남은 부분, 즉 남아있는 반쪽 앙장은 성막의 뒤에 늘어뜨리고 장막의 앙장들의 길이에서 남은 부분은 이쪽에서 일 규빗, 저쪽에서 일 규빗씩 내어 성막의 양쪽으로 늘어뜨리되 이쪽 저쪽으로 늘어뜨려 그것을 덮게 할지니라. 너는 붉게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장막의 덮개를 만들고 오소리 가죽으로 그 위에 덮개를 만들지니라. 또 너는 성막에 쓰기 위해 싯딤나무로 널빤지를 만들어 세우되 한 널빤지 길이는 십 규빗, 한 널빤지의 너비는 일 규빗 반으로 하며 한 널빤지에 촉 두 개를 내되 서로 맞닿도록 가지런히 내고 성막의 모든 널빤지를 위해 그와 같이 만들지니라. 너는 성막에 쓰기 위해 널빤지들을 만들되 남쪽을 향한 남쪽 면에 널빤지 스무 개를 만들고 그 스무 개의 널빤지 밑에 은으로 밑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곧 이 널빤지 밑에도 그것의 두 촉을 위해 밑받침 두 개를 만들고 저 널빤지 밑에도 그것의 두 촉을 위해 밑받침 두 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성막의 둘째 면에 쓰기 위해 북쪽 면에 널빤지 스무 개를 만들고 은으로 그것들의 밑받침 마흔 개를 만들지니 곧 이 널빤지 밑에도 밑받침 두 개를 만들고 저 널빤지 밑에도 밑받침 두 개를 만들지니라. 너는 서쪽을 향한 성막의 면들에 쓰기 위해 널빤지 여섯 개를 만들고 두 면에 있는 성막의 모서리들에 쓰기 위해 널빤지 두 개를 만들어서 그것들을 밑에서 함께 연결하고 그것의 머리 위에서 한 고리에 함께 연결하여 그것들을 두 개를 다 그와 같이 만들고 그것들이 두 모서리가 되게 할지니라. 그것들은 널빤지 여덟 개와 은으로 만든 그것들의 밑받침 열여섯 개인데 이 널빤지 밑에 밑받침 두 개, 저 널빤지 밑에 밑받침 두 개가 있을지니라. 너는 싯딤나무로 가로막대기를 만들되 성막의 이쪽 면의 널빤지들에 쓰기 위해 다섯 개, 성막의 저쪽 면의 널빤지들에 쓰기 위해 다섯 개, 서쪽을 향한 두 면을 위해 성막의 면의 널빤지들에 쓰기 위해 다섯 개를 만들지니라. 또 너는 널빤지들 한가운데 있는 중간 가로막대기가 이 끝에서 저 끝에 이르게 하고 널빤지들을 금으로 입히며 가로막대기들을 넣을 자리로 그것들의 금고리들을 만들고 그 가로막대기들을 금으로 입힐지니라.
너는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성막의 양식에 따라 성막을 세울지니라. 너는 정교한 솜씨로 청색과 자주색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아마실로 휘장을 만들되 그룹들을 수놓아 그것을 만들지니라. 너는 싯딤나무로 만들어 금을 입힌 네 기둥에 그 휘장을 걸며 기둥들의 갈고리들을 금으로 만들어 은으로 만든 네 개의 밑받침 위에 둘지니라. 또 너는 그 휘장을 걸쇠들 밑에 달고 증언궤를 거기로 휘장 안에 들여놓을지니 그 휘장이 너희를 위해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리라. 너는 지성소에 있는 증언궤 위에 긍휼의 자리를 두고 휘장 밖에 상을 놓되 등잔대는 상 맞은편에 남쪽을 향한 성막의 면에 놓고 상은 북쪽 면에 놓을지니라. 또 너는 청색과 자주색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아마실로 바느질을 해서 장막문에 달 현수막을 만들고 싯딤나무로 그 현수막을 달 기둥 다섯 개를 만들어 그것들을 금으로 입히며 그것들의 갈고리들도 금으로 만들고 또 기둥들에 쓰기 위해 밑받침 다섯 개를 놋으로 부어 만들지니라. 출애굽기 이십칠 장. 너는 싯딤나무로 제단을 만들되 길이를 오 규빗, 너비를 오 규빗으로 하여 제단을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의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며 제단의 네 귀퉁이 위에 제단의 뿔들을 만들되 그것의 뿔들을 제단과 같은 것으로 만들고 제단을 놋으로 입히며 제단에 재를 담는 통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불 옮기는 그릇들을 만들되 제단의 모든 기구를 놋으로 만들지니라. 너는 제단을 위해 놋으로 그물을 만들고 그물 위에 곧 그물의 네 귀퉁이에 놋고리 네 개를 만들며 그물의 제단의 가장자리 밑에 달아 제단의 중간에 이르게 하고 또 제단을 위한 막대들 곧 싯딤나무 막대들을 만들어 그것들을 놋으로 입히며 그 막대들을 고리들에 끼우고 제단의 단 두 면에 두어 제단을 나르게 하며 제단은 널빤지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너에게 보여준 대로 그들이 그것을 만들지니라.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되 뜰을 위해 남쪽을 향한 남쪽 면에 가늘게 꼰 아마실로 한 면의 길이가 백 규빗 되는 현수막을 달고 그것들의 기둥 스무 개와 기둥들의 밑받침 스무 개는 놋으로 만들며 그 기둥들의 갈고리들과 띠들은 은으로 만들고 북쪽 면에도 마찬가지로 길이 방향으로 길이가 백 규빗 되는 현수막들을 달되 그것의 기둥 스무 개와 기둥들의 밑받침 스무 개는 놋으로 만들며 그 기둥들의 갈고리들과 띠들은 은으로 만들지니라. 서쪽 면에 뜰의 너비에 오십 규빗의 현수막들을 달되 그것들의 기둥이 열 개, 그것들의 밑받침이 열 개가 되게 하며 동쪽을 향한 동쪽 면에서 뜰의 너비는 오십 규빗이 되게 할지니라. 문 이편의 현수막들이 십오 규빗이며 그것들의 기둥이 세 개, 밑받침이 세 개가 될 것이요 또 저편의 현수막들이 십오 규빗이며 그것들의 기둥이 세 개, 밑받침이 세 개가 될 것이니라.
뜰문에 청색과 자주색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아마실로 바느질을 해서 만든 이십 규빗의 현수막이 있을 터인데 그것들의 기둥이 네 개, 그것들의 밑받침이 네 개이며 뜰 둘레의 모든 기둥은 은으로 띠를 두르고 그것들의 갈고리들은 은으로 그것들의 밑받침들은 놋으로 만들지니라. 뜰의 길이는 백 규빗, 너비는 어디나 오십 규빗, 높이는 가는 아마실로 꼬아 만들어 오 규빗으로 하며 그것들의 밑받침들은 놋으로 만들고 성막에서 모든 섬기는 일에 쓰는 성막의 모든 기구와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의 모든 말뚝을 놋으로 만들지니라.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등불에 쓰기 위해 올리브로 찢어 만든 순수한 기름을 너에게 가져오게 함으로써 항상 등불이 타게 할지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중의 성막에서 증언 앞에 있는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주 앞에서 등불을 점검할지니 그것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대대로 영원한 법규가 될지니라. 출애굽기 이십팔 장. 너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너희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을 너에게로 취하여 그가 제사장의 직무로 나를 섬기게 할지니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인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취할지니라. 너는 너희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의복들을 만들어 영광과 아름다움으로 삼을지니라. 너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 곧 내가 지혜의 영으로 충만하게 한 모든 자에게 말하여 그들이 아론의 의복들을 만들어 그를 거룩히 구별하게 할지니 그리하여야 그가 제사장의 직무로 나를 섬기리라. 그들이 만들 의복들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수놓은 속옷과 관과 허리띠니라. 그들이 너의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의복들을 만들어 그가 제사장의 직무로 나를 섬기게 할지니라. 그들은 금실과 청색과 자주색과 주홍색 실과 고운 아마실을 취할지니라. 그들이 정교한 솜씨로 금실과 청색과 자주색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아마실로 에봇을 만들되 에봇의 두 어깨 조각을 에봇의 양 끝에 연결하여 이로써 그것이 같이 연결되게 할지니라. 에봇 위에 있는 에봇의 정교한 허리띠는 에봇을 만드는 방법대로 에봇과 같은 것으로 만들되 금실과 청색과 자주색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아마실로 만들지니라. 너는 줄마노 두 개를 취하여 그것들 위에 이스라엘의 자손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이 태어난 순서대로 그들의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새기고 나머지 다른 여섯 이름을 다른 보석에 새기며 보석에 새기는 자가 도장을 새긴 것 같이 너는 이스라엘의 자손들의 이름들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그것들을 금으로 만든 장식 핀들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에 붙여 이스라엘의 자손들을 위한 기념 보석이 되게 하되 아론이 주 앞에서 자기의 두 어깨에 그들의 이름들을 매어 기념이 되게 할지니라.
너는 금으로 장식 핀들을 만들고 양 끝에 순금으로 사슬 두 개를 만들되 꼬아서 만들며 그 꼰 사슬들을 장식 핀들에 달지니라. 너는 판결의 흉패를 정교한 솜씨로 만들되 에봇을 만드는 방법대로 그것을 만들고 금실과 청색과 자주색과 주홍색 실과 가늘게 꼰 아마실로 만들며 또 그것을 두 겹으로 네모 반듯하게 만들되 그것의 길이가 한 뼘, 너비가 한 뼘이 되게 할지니라. 너는 흉패에 보석 물린 것, 즉 보석 네 줄을 달되 첫째 줄은 홍보석과 황옥과 석류석으로 하라. 첫째 줄은 이러할지니라. 둘째 줄은 에메랄드와 사파이어와 다이아몬드로, 셋째 줄은 호박과 마노와 자수정으로, 넷째 줄은 녹주석과 줄마노와 벽옥으로 하고 그것들을 그것들의 틀에 넣고 금으로 물릴지니라. 또 그 보석들은 이스라엘의 자손들의 이름들, 곧 그들의 이름들에 따라 열두 개며 도장을 새긴 것 같이 만들지니, 즉 그것들이 각각 그 열두 지파에 따라 각각의 이름을 지니게 할지니라. 너는 흉패 위에 순금으로 꼰 것의 끝에 사슬들을 만들고 또 흉패 위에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흉패의 두 끝에 그 두 고리를 달며 흉패의 끝에 있는 두 개의 고리에 금으로 꼰 두 개의 사슬을 달고 그 두 개의 꼰 사슬의 다른 두 끝을 두 개의 장식핀에 고정시키며 그것들을 에봇의 앞쪽에 있는 에봇의 어깨 조각들에 달지니라. 너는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에봇의 안쪽에 있는 흉패의 가장자리에 흉패의 두 끝에 달고 또 다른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에봇의 앞쪽으로 에봇 밑에 양쪽에 달되 그것의 다른 연결부의 맞은편 곧 정교하게 짠 에봇의 허리띠 위에 달며 청색끈과 함께 흉패의 고리들과 에봇의 고리들을 써서 흉패를 묶어 그것이 정교하게 짠 에봇의 허리띠 위에 있게 하고 흉패가 에봇에서 떨어지지 않게 할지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자기 가슴에 놓인 판결의 흉패에 이스라엘의 자손들의 이름들을 지니고 들어가 주 앞에서 항상 기념물로 삼을지니라. 너는 우림과 둠밈을 판결의 흉패 안에 넣어 아론이 주 앞에 들어갈 때에 그의 가슴 위에 그것들이 있게 할지니라. 또 아론은 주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 대한 판결을 항상 자기 가슴 위에 둘지니라. 너는 에봇에 받쳐 입을 겉옷을 전부 청색으로 만들며 그것의 한가운데에 그것의 꼭대기에 구멍을 내고 사슬 갑옷의 구멍처럼 그 구멍 주위에 짜서 만든 것으로 돌아가며 갈을 둘러 그것이 찢어지지 않게 할지니라. 너는 그 옷의 단 밑으로 단의 주위로 돌아가며 청색과 자주색과 주홍색 실로 석류들을 만들고 또 돌아가며 석류들 사이에 금방울을 달되 그 겉옷의 단 주위로 돌아가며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 금방울 하나 석류 하나를 달지니라. 그것은 아론이 섬기기 위하여 입을지니라. 그가 주 앞에 성소에 들어갈 때와 나올 때에 그의 소리가 들리게 할지니 그리하여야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너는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 도장을 새긴 것 같이 그 위에 주께 거룩한 것이라 새기고 그 패를 청색 띠 위에 놓아 그것이 관 위에 있게 하되 관의 맨 앞에 있게 할지니라. 또 그 패를 아론의 이마에 두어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모든 거룩한 예물로 거룩하게 할 그 거룩한 것들에 대한 불법을 아론이 담당하게 할지니라. 그 패가 항상 그의 이마에 있을지니 그리하여 주가 그것들을 받으리라. 너는 고운 아마로 속옷을 수놓아 만들고 고운 아마로 관을 만들며 바느질로 허리띠를 만들지니라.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고 그들을 위하여 허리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모자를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라. 너는 그것들을 너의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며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그들을 거룩히 구분하고 거룩히 구별하여 그들이 제사장의 직무로 나를 섬기게 할 것이며 또 그들을 위하여 아마로 반바지들을 만들고 그것들이 허리에서부터 넓적다리에까지 이르게 하여 그들의 벌거벗음을 덮게 할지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중의 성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 나와 성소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을지니 그리하여 그들이 불법을 담당한 채 죽지 아니하리라. 그것은 그와 그의 뒤를 이을 그의 씨에게 영원한 법규가 될지니라.